皆さんこんにちは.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좌노인문화센터 일본어 강사 강숙경입니다. 자, 오늘 십이 강에서는 어, 지난 시간의 연속인데요. 시간 다음에 분이라는 거에 대해서, 대해서 어, 공부해 볼까 합니다. 자, 몇 시, 한 시부터 열두 시까지 우리가 공부를 했었는데, 어, 기억하시나요? 자, 이래서 십이까지 하고 시간에 지를 숫자에다가 붙이면 몇 시라는 표현이 됐었어요. 그래서 이치지부터 주니지까지 연습을 했었는데요. 자, 오늘은 분, 몇 분이라는 거에 대해서 공부해 볼까 합니다. 자, 발음은 훈이 됩니다. 훈. 자, 그래서 보통, 어, 일 분에서 오십구 분까지, 어, 분은 있지만 실제로 활용되는 거는 우리가 사 분, 삼 분, 어, 때에 따라서는 쓰지만 일반적으로는 오 분 단위로 알아두시면은 아마, 어, 뭐 실생활에 불편함은 없으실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 분 단위로 우리가 공부를 해보면 되는데요. 자, 이 숫자에다가 분을 접속을 하면 되는데, 자, 이 분은요, 앞에 어떤 숫자가 오느냐에 따라서, 어, 숫자, 어, 발음이 바뀔 수도 있어요. 자, 오가 들어가는 숫자는 뒤에 따라오는 받침이 없기 때문에 훈 그대로 발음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 같이 연습해 볼게요. 고흥, 주고흥, 니주고흥, 산주고흥, 연주고흥, 고주고흥. 간단하죠? 이 숫자에다가 훈만 결합하면 되는데요. 자, 십 분은 십의 발음은 주라고 연습했었어요. 주. 자, 주에다가 흥을 결합하면은 주흥, 니주흥 이렇게 발음이 되는데, 여기가 장음이기 때문에 후에 우하고 결합이 되면 발음이 부정확하게 들려요. 그렇기 때문에 자, 음을 바꾸게 되는데요. 주뿡이라고 음, 귀 기울이지 않아도 잘 들리죠? 주흥보다는 주뿡이라는 발음이 더 편리하게 쓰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쪽은 다 주뿡이라고 발음하시면 되는데 앞에 숫자가 달라지죠? 자, 같이 발음 해보겠습니다. 주뿡, 이십 분, 삼십 분, 사십 분, 오십 분. 좀 어렵나요, 발음이? 자, 오 분부터 오십오 분까지 같이 연습해 보겠습니다. 자, 고흥, 고흥, 주고흥, 주고흥, 니주고흥, 니주고흥, 삼주고흥, 삼주고흥, 연주고흥, 연주고흥, 고주고흥, 고주고흥, 죽분, 죽분, 니주분, 니주분, 삼주분, 삼주분, 연주분, 연주분, 고주분, 고주분. 자, 앞에 난지, 남분 이렇게 결합해서 우리가 수, 시간과 분을 활용하시면 되겠고요. 자, 오늘의 단어 어디부터 어디까지, 몇 시부터 몇 시까지 할 때 까라 마데, 까라 마데. 자, 오전, 오후라는 표현도 필요하죠. 고쟁, 고고, 고쟁, 고고 다 땡땡이 들어가기 때문에 음, 콧소리가 나는 특징이 있죠. 자, 서울. 우리는 서울이지만 일본어에서 어 발음은 없어요. 가까운 발음 서울르, 서울르. 자, 서울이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동경. 우리가 동경, 도쿄라고 하지만 어, 발음, 실제 발음은 도를 길게 빼고요. 쿄를 길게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도쿄, 도쿄. 자, 학교, 각고, 각고. 자, 삼십 분은요, 요거하고 같은 표현이 되는데요. 방이라고 하는 표현도 우리가 쓰죠. 그래서 발음은 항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패턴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어, 지금 몇 시예요? 지금 몇 분이에요? 라고 하는 표현 쓰죠. 자, 지금, 지금 이마 몇 시입니까? 우리 앞전에 많이 연습했었죠? 난지 데스까? 난지 데스까? 자, 요렇게 질문을 하면 지금의 시간을 말씀해 주시면 돼요. 지금은요, 열 시 반입니다. 자, 이마 열 시 반입니다. じゅうじさんじゅっぷんです. 또는 じゅうじはんです 라고 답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마じゅうじさんじゅっぷんです. 길죠? 어렵죠? 해서 じゅうじはんです 더 간단해지죠? 그래서 실용적인 회화에서는 はん이라는 표현도 꽤 많이 쓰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학교는 몇 시부터 몇 시까지입니까? 라고 하는 표현에도 우리 시간과 분을 쓰게 되는데요. 자, 패턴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학교는 学校, 学校は 몇 시부터 몇 시까지입니까? 何時から何時までですか? 학교는 몇 시부터 몇 시까지입니까? 어, 보통 일반적으로 아홉 시부터인가요? 아홉 시부터 세 시까지입니다. 라고 표현을 할 건데요. 자, 오전, 오후라는 음, 정확한 표현을 앞에다가 붙여볼게요. 자, 학교는 午前 아홉 시부터 くじから 오후 午後 세 시까지입니다. さんじまでです. 대략적인 숫자를 넣어봤는데요. 여러분들 정확한 표현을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학교는 몇 시부터 몇 시까지입니까? 学校は何時から何時までですか?午前くじから午後さんじまでです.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시간과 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では、さようなら。